고객의 기쁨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물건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고 고객을 가족처럼 대하는 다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고객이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보람을 찾는 사람들. H마트 전 직원의 마음가짐입니다.
꿈이 한아름 가득한 곳 H마트.
제팔 회 한인의 날 행사를 위한 준비위원회가 십육 일 화요일 저녁 페더럴웨이 가든 식당에서 모임을 갖고 행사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팔 회 한인의 날 행사는 일월 십삼 일 화요일 저녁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바셀에 있는 형제교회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. 이 행사에 앞서 같은 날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는 올림피아의 한국 참전 기념비에서 헌화식이 있을 예정입니다. 이번 행사는 대회장의 서용환, 이사장의 수즌 리, 준비위원장의 산드라 잉글랜드로 한 달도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준비해야 하는 수고를 하게 됐습니다. 이로 인해 준비위원회는 매주 월요일 회의를 열고 행사를 위한 철저한 준비에 돌입했습니다.